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호스트레이독스 분마요 게임플레이 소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文豪ストレイドッグス迷い犬怪奇 譚。
제가 2018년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타이틀 화면을 눌러주세요. 자, 메인 화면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여기 소개부터 해야 되겠죠? 이 위쪽에 보면 이것은 자신의 랭크 레벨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리고 옆에는 이능석, 자신이 모은 이능석입니다. 옆에는 골드, 그 옆에는 LP입니다. 이 LP로 배틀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다 떨어지면은 플레이를 할 수가 없으니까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이 배너들은 기간 한정 스카우트 뭐 이런 것들을 표기해주고 있고, 옆에는 선물함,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먼저 접속을 하면 출첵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 7시 이후에 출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간 보고도 항상 나오는데 제가 접속을 했었기 때문에 바로 뜨지 않았어요. 그럴 때는 옆에 있는 스케줄표를 눌러서 이렇게 일간 보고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퀘스트를 끝내면 이능석을 5개씩 받을 수 있고요. 이 옆에 화살표를 누르면 또 일간 보고를 몇 개 끝내느냐에 따라서 이능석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어디서든 좋으니까 이능 배틀을 8회 클리어하고 청속성과 녹속성을 100개씩 없애고 노멀 스카우트를 하면 됩니다. 자, 이 노멀 스카우트 같은 것도 이 스카우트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이거는 먼저 보여드릴게요.
催しの最中ですね。
스카우트에 들어오면 이렇게 노멀 스카우트가 있습니다.
どうされますか？
이게 지금 FP가 친구 포인트예요. 이 친구 포인트를 모아서 돌려주면 됩니다. 자, 벌써 하나를 완료했죠?
へえ、こんなのがあるの か。
이 친구 포인트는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자, 여기 보면은 선물함이 있습니다. 선물함은 일괄 수치를 눌러서 받아주면 되고요. 기간 한정으로 받을 수 있는 것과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빨리빨리 받아주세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두 번째가 바로 친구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친구들이 반신을 보냅니다. 그러면 저도 같이 보내주면 됩니다. 여기서 친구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구슬은 매일 출첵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구슬 크기를 키워서 나중에 람포한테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면 스알 확장 티켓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보이는 이 아이콘은 무장탐정사인데요. 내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속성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속성에 맞춰서 일단 이렇게 선물이 보이면 일괄 수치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를 눌러서 소재에 맞게 강화를 해줍니다. 그러면 나중에 더 좋은 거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많이 올리면 이렇게 다자이가 검은 소파에 앉아있잖아요. 가죽 소파에. 이런 것처럼 점점 좋아집니다. 그런 걸 보는 재미도 있죠. 그리고 새롭게 생긴 게 이 포트마피아 내부입니다. 여기를 들어가면 모리 집무실도 있고 코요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 앨리스 같은 경우는 가끔씩 있다가도 없다가도 뭐 그런 거고 접속할 때마다 달라요. 코요 옆에 취아가 앉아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캐릭터들한테도 지금 소재가 없네요. 이렇게 소재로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캐릭터들이 강해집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청속성의 공격력과 체력을 올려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 캐릭터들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퀘스트로 넘어가 볼게요.
今日は心中してくれる美女が見つかるといいな。
퀘스트에는 스토리와 이벤트로 나눠지는데요. 이 스토리 모드에 들어가면 이능 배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간 보고에 이능 배틀을 8번 플레이하라고 했잖아요. 보통 이런 미션이 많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들마다 스킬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걸 해주면 좋은데요. 이 긴 캐릭터를 보면 굉장히 좋아요. 이 구슬이 뭐라고 해야 될까? 특공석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모든 구슬을 이렇게 바꿔줍니다. 가끔 이런 미션이 나와요. 이 나쁜 구슬을 2000개 없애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긴 캐릭터는 꼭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뽑지 못했지만요. 그리고 전체 구슬을 없애야 될 때는 여긴 없네요. 아츠시 학스토 덱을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보편적으로 이 추야, 바이크 추야를 강추하는데요. 굉장히 공격력이 세기 때문이죠. 이능 배틀에는 필요가 없긴 하지만 이벤트 배틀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やってみたまえよ。やれるものなら。
이렇게 캐릭터들을 같은 색상으로 속성으로 맞춰주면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さて、そろそろかな。
그리고 방금 제가 사용한 다자이 캐릭터도 이능 배틀 깰 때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できる かな、君に。残念ながら、君の異能力はもう効かない。
적 한 명을 없애주고 바로 다음 턴으로 넘어가서 특공 게이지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끔씩 특공을 몇 회 사용하라는 그런 퀘스트가 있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때도 다자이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できるかな、君に。
이 존 캐릭터는 전체 공격이에요. 그래서 적 수가 많을 때 유용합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고요.
また次の機会に。
이능 배틀은 되도록 저는 이렇게 가장 낮은 스테이지에서 하는 편이지만 아직 깨지 못한 이능 배틀을 하면 이능석을 추가적으로 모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芥川先輩、行ってきます。
그리고 이벤트로 들어가 볼게요. 이벤트에는 랭킹전이 열릴 때도 있고 기간 한정 요일별로 소재를 모을 수 있는 그런 게 나눠집니다. 그리고 학스토, 추억. 자, 기간 한정 먼저 들어가 볼게요. 기간 한정에 들어가면 기간 한정 이벤트들이 나오는데 현재는 이렇게 추야와 다자이, 다자이와 추야, 학스토 이벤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들어가서 보너스를 플레이해주면 이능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やってみたまえよ。やれるものなら。
이것도 그냥 빠르게 깨버릴게요.
さて、そろそろかな。また次 の機会に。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았고요. 제가 좀 더 다양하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시간에 쫓기고 있네요. 이렇게 이능석을 5개나 모을 수 있었습니다. 자, 퀘스트를 보면 easy, normal, hard, very hard 이렇게 나눠지는데 very hard가 가장 어렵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크 추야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신카드가 있는데요. 이 신카드 이게 원래 없었던 건데 새로 생겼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또 설명할 게 많은데요. 지금 제가 캐릭터에 들어왔죠?
팀 편성에서 신카드들을 추가적으로 넣었다가 뺄 수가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스알 카드를 얻어가지고 넣어주면 좋고요. 그리고 또 각자 속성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속성에 맞춰주면 좋겠죠. 길게 누르면 스킬들이 있습니다. 되도록 광속성에 맞추려고 노력은 해보았지만 네, 그렇고요. 이 신카드도 여기 강화에 들어가면 밑쪽으로 신카드 강화와 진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강화를 해주고요. 지금 제가 다 강화를 해놨기 때문에 그다음에 레벨을 다 채우면 여기서 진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진화를 해서 스킬들을 뚫어주면 되는 방식이에요. 이 캐릭터 강화, 스킬 강화도 마찬가지인 방식인데요. 덱들을 키워줄 수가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덱의 속성에 맞춰서 넣어주면 조금 더 레벨이 빨리 오릅니다. 그리고 레벨이 만땅이 되었다면 진화를 눌러가지고 올려주면 되고, 스킬은 같은 카드가 나왔을 때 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지금 저는 없지만 그럴수록 더 강해집니다. 네, 그런 방식이고요. 캐릭터 일람에서는 자신이 모은 카드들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스킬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눌러서 리더 스킬과 active skill, sub skill들을 봐주시면 됩니다. 리더 스킬의 경우는 리더 제일 앞쪽에 놔뒀을 때 발동하는 스킬이고요. 기본적인 스킬이고, 그 다음에 액티브 스킬이 우리가 사용했을 때 나오는 그런 발동하는 그런 스킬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면 다자이가 선원이라고 해야 될지 선장이겠네요. 선장 옷을 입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제가 스킬 강화를 3번 올리니까 이렇게 일러스트가 바뀌었고요. 이걸 누르면 다시 예전으로 바뀝니다. 이런 것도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EX 플러스도 생겼고요. 제가 2018년 당시에는 UR이 없었는데 이렇게 UR도 나왔습니다. 더욱 강해졌다는 얘기겠죠?
新たな実験の開始だ。
UR로 바뀌면서 일러스트도 변합니다.
どんな結果が出るだろうね。
당시에는 굉장히 획기적인 느낌이었어요.
자, 그리고 홈 설정을 누르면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넣어서 홈 설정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홈에서는 메인 화면에서는 이렇게 자신이 설정한 캐릭터들로 볼 수가 있고요.
私の能力はあらゆる他の異能力を。
대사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판매를 눌러볼게요. 판매에서는 캐릭터 판매와 신카드 판매, 소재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없었던 기능이 이렇게 많은 신카드, 아니 신카드란다. <laughs> 진화 소재 같은 게 있으면 하나씩 눌러서 없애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당겨서 한 번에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칭호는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몇 개 이상 모으면 이능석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이번엔 스카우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イベントが始まってるのか。
스카우트로 넘어가면 기간 한정 스카우트가 가끔씩 뜨는데 이건 유료고 이게 무료입니다. 되도록이면 저는 기간 한정 스카우트보다는 스텝업을 추천합니다. 스텝업이 훨씬 이능석이 적게 들거든요. 그리고 이 SR 한 채를 확정으로 받으려면 100번을 돌리면 됩니다. 그리고 기간 한정일 경우에는 이걸 눌러서 티켓으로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능 패스 캐릭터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도전해주시면 좋겠죠. 자, 이런 방식이고요. 이렇게 스텝업은 이능석이 덜 들죠. 이런 방식으로 해주셔도 됩니다.
今はキャンペーン中のようだね。
다음엔 샵인데요. 샵에서도 이렇게 교환소 같은 게 있어요.
何か開催しているようだ。
여기서는 보이지 않는데 이 PT 포인트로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스킬 레벨을 업해주는 그런 아이템 소재가 있으면 제가 아까 선장 다자이처럼 같은 카드가 없어도 스킬 강화를 해서 다양한 또 다른 일러스트를 볼 수가 있고 좀 더 캐릭터가 강해집니다.
おや、キャンペーン中のようだね。
이런 식이고요.
キャンペーン中のようですね。
메뉴는 공지, 내 프로필, 친구, 도움받는 help, user support, 옵션, 그 외, 그리고 타이틀로 가는 그런 메뉴들입니다. 제가 다 소개를 한 것 같은데 아마 놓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手早く 済ませよ
자, 이게 요일로 들어가면 자신이 원하는 소재를 get할 수가 있는데 매일 요일마다 이렇게 소재 속성에 따른 배틀이 다르게 나옵니다.
이건 암속성인데 이거를 해서 얻으면 제가 아까 강화하지 못했던 신카드를 강화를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거를 플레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츠시를 아까 보여주지 않았는데요. 아츠시를 보여드릴게요. 학스토 아츠시가 전체 공격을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이 캐릭터인데요. 이것도 기간 한정인데 가끔씩 복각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まずは情報を集めましょうか。
아마 제 작년 신년 되고 1월 19일에 나왔었던 캐릭터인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3턴간 장애물을 투과해서 이렇게 전소를 시켜줍니다. 전소를 시키면 추격 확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때리고 나서 한 번 더 공격을 해줍니다.
まだまだ行きますよ。
그리고 이 궤도 다자이는 청속성의 공격력을 120% 업해주고 특공 게이지를 max로 만들어줍니다. 지금 여기서 쓰기는 조금 아깝긴 한데 보여드리려고 사용했습니다.
行きますよ。
특공 게이지를 사용하면은 역시나 이렇게 무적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렇거든요. 타이어같이 생긴 이것도 막 통과하잖아요. 그리고 이 철조망 같은 것도 다도 다치지가 않아요.
次は こっちの方へ行ってみましょうか。行きますよ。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 하얗게 반짝이는 게 있는데요. 여기가 체력을 올려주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체력이 없으면 여기에 이렇게 열심히 닿아주면은 체력이 오릅니다. 굉장히 어려운 스테이지에서는 유용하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빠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후쿠자와 이 캐릭터도 굉장히 좋은데요. 적 단체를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次はこっちの方へ行ってみましょうか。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하나 더 있네요. 여기 위쪽에 보면은 곱하기 2라고 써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이거는 게임 플레이 속도인데요.
まだまだ行きますよ。
지금은 곱하기 1과 2로 나눠져 있는데 2로 하면 조금 더 빠른 플레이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やっぱり正直に話すと分かり合えますね。
조금 더 속도가 빠른 거예요.
굉장히 영상이 길어지고 있네요.
次はこっちの方へ行ってみましょうか。
만약에 게임 플레이를 하다가 힘들다 싶으면 retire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게임을 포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를 하시면 되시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또 소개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그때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